펌, 세미 히피펌 시술 방법, 끝부분에 건조 방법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커트 방법은 꼭 사십오 도에서 구십 도 각도를 넘지 않는 그라데이션 정도의 층 단차 커트를 해주세요. one length high layered보다, 그리고 U라인과 V라인보다는 square layered 그라데이션 층과 사이드는 구십 도 각도에서 평행 layered가 가장 예쁜 커트입니다. 밑단은 일반 와인딩, top 부분은 다대 면말기, 가로 면말기 아닙니다. spiral winding으로 뿌리부터 끝까지 균일한 컬을 만들어주고요. nape도 일반 와인딩, back 부분부터 다시 다대 면말기로 세로말이로 말아줍니다. top 부분도 뿌리부터 균일한 컬을 위해 다대 면말기 워맥스 백 도 십 분을 넣습니다. 직펌은 컬 테스트가 가능해요. 건조 방법은 막 말린 후 물기가 없을 때 가운데 손가락으로 릿지의 홈을 드라이열로 뜸을 들여 말려줍니다. 뜸을 들이고 다시 식히고, loose한 컬은 조금, glam 컬은 뜸을 충분히 들여서 컬 릿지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뿌리부터 균일하고 굵은 예쁜 젤리펌, 세미 히피펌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예쁜 머리 하세요.